2028 대입, 수능과 내신 절대평가 전환 제안. 전국 교육감들이 제안한 새로운 대입제도 개편안. 전국 17개 시도 교육감들이 2028년 대입부터 수능과 내신 모두 절대평가로 전환하는 내용의 대입제도 개편안을 새 정부에 공식 제안했습니다. 경쟁 중심의 입시에서 벗어나 학생 중심의 교육으로 전환하자는 교육계의 목소리를 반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그렇다면 이 개편안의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수능의 절대평가 전환 및 서술형 문항 도입. 두 번째, 내신의 절대평가 전환. 세 번째, 고등학교 전 학년 성적의 대입 반영. 이와 함께 교원 정원 관리 권한 이관, 교육재정 안정화, 교권 보호 체계 마련 등 4대 교육과제를 국정기획위원회에 전달. 특히 절대평가 전환은 학생의 성적을 성취 기준에 따라 평가하는 방식으로 현재의 상대평가보다 학습 부담을 완화하고 교육의 본질을 회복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. 향후 정부가 이 제안을 어떻게 수용하고 미래 교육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. Eduinsight와 함께 2028 입시 변화 빠르게 챙겨보세요.